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marui USP 제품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SP 제품은 뭐 반동이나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죠. 반동도 좋고 기화력도 좋고 지금 현존하는 marui 제품 중에서 가장 좋은 제품이긴 하죠. 근데 이 제품을 떠나서 다른 제품에서도 이 제품에서 뭐랄까요, 문제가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어떤 거든지 단점은 항상 갖고 있게 마련이고요. 초기에는 맨 처음에는 제품에 대한 단점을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왜냐면 쓰면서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지금 계속 드리고 있는데, 저번에 한번 피드백 드린 거는 이 슬라이드 부분이 깨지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깨지는 거에 대한 피드백을 드렸었고, 야, 이거는 메탈로 교체한 겁니다. 트리거 해피 메탈로 교체한 건데, 최근 들어서 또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가 요 증상입니다. 탄이 다 떨어졌는데 스톱이 안 되는 거죠. 볼트 스탑이 이렇게 안 되는 거. 네, 이렇게 안 되는 거죠. 이분은 그런 경우가 없었어요. 대부분은 이제 나타나지 않는데 이런 게 나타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질문하실 때 내가 탄이 떨어졌는데 볼트 스탑이 안 된다. 근데 물론 탄이 떨어졌을 때 볼트 스탑이 안 되는 경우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압력이 낮아도, 그러니까 가스의 압력이 낮아도 이게 볼트 스탑이 걸리려면 요 스토퍼 홈 부위가, 물론 안쪽에서 걸리지만 스토퍼 홈 부위가 요 뒤에까지 충분히 이만큼 와줘야 돼요. 근데 이만큼 와주지 못하면 이 스토퍼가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이렇게 걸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공총이어도. 그래서 압력이 낮을 때도 나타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볼트 스토퍼 부분이나 이 안쪽 스토퍼 부분에 문제가 생겨도 나타납니다. 근데 사실 메탈 슬라이드로 교체하거나 또는 marui 순정이라 할지라도 안쪽에는 실제 볼트 스토퍼가 걸리는 부분이 바깥쪽이 아니고 안쪽에 알루미늄 부분에 걸리죠. 순정 상태에서도. 그리고 트리거 해피 걸로 바꾸면 아예 스틸로 걸리기 때문에 사실은 뭐 그럴 가능성은 없죠. 이 안쪽에서 파손될 가능성은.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남은 가능성은 얘입니다. 이 스토퍼 부분이죠. 근데 실제로 스토퍼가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가 이렇게 이게 스토퍼, 제 손이 스토퍼라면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어나면 이 스토퍼 부분이 안쪽에서 안 걸리게 돼요. 왜냐면 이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어지니까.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분명히 스토퍼가 걸릴 수 있는 위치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걸리지 못하고 그냥 앞으로 가는 거죠. 네, 이렇게 미끄러지는 현상. 그래서 분해를 한번 해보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스토퍼의 어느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냐. 그러면 예, 요게 스토퍼잖아요. 스토퍼가 이렇게 직각이 돼야 되는데 90도가 돼야 되는데 얘도 약간 벌어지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자꾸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가 자꾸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여기가 이렇게 휘어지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어져요. 그럼 이 스토퍼 부분이 안 걸리니까 탄이 떨어져도 멈추지 않는 거죠. 이런 희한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희한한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휘어지는 현상. 근데 요 현상이 나타나고 이제 이게 좀 더 진행이 되면 문제가 생기겠는데, 우선 그 전에 이 증상이 나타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봤습니다. 왜냐면 이 증상이 나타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안 나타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손님 중에는 안 나타나시는 분들이 좀 많았는데, 그 나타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뭔가, 공통점이 뭔가를 좀 연구를 해봤더니 <laughs> 역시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이 총이 다른 총에 비해서 기화력이 높다 그랬죠, 분명히 marui USP는. 그러다 보니까 뒤로 칠 때 압력이 높은 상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마루이가스에다가 그린가스를 좀 과도하게 섞는다든가 아니면 그린가스만 쓴다든가 이러다 보면 이게 압력이 과도해지니까 얘를 더 강하게 칩니다. 강하게 치면 강하게 밀어내 버리니까, 그러니까 강하게 친다기보다는 이제 후퇴 고정될 때 좀 더 강하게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힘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휘어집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휘어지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그게 점점 점점 강도가 심해지면, 심지어 저희 쇼핑몰에서는 없었습니다만 타 쇼핑몰에서는 이렇게 이 부분, 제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핀셋으로 가리켜 볼게요. 요 부위가 절단 나 버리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가 부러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과연 이 파손이 USP에만 있었던 것이냐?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USP가 아닌 제품에서도 있었습니다. USP에서만 과연 이런 현상이 있었냐? 아닙니다. 사실은 marui 콜트에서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걸 분해는 안 해봤지만 분해 안 해봐도 뻔할 것 같아요. 이 안쪽이 좀 약한 재질의 알루미늄으로 돼 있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얇게 약한 재질이라기보다는 얇게 돼 있거나 아니면 속이 비어 있을 겁니다. 이 안에 속이. 콜트 시리즈도 보면 요 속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전에 콜트에서도 그린가스를 많이 쓴다든가 과도하게 쓰면 이 부분이 절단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걸 스틸 옵션으로 그때 교체를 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문제점이 이런 스틸 스토퍼가 안 나옵니다. 콜트에서도 생산이 안 돼요. 사실 옵션 회사에서 만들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 얘도 부속이 없는 상태예요. 그런데 저희 쇼핑몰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대부분 좀 많이 휘거나 이런 현상이 거의 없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많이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쇼핑몰 손님들은 대부분 마루이가스만을 사용하셨고요. 그린가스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필요악이라고 자꾸 강조를 하다 보니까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 말이 씨가 돼서 다행히 이런 현상이 드물게 나타났고요.
상대적으로 타 쇼핑몰 쪽에서는 좀 많이 나타났을 것 같아요. 이건 예측입니다. 지금 제가 다른 거래처를 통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부러진 분들이 꽤 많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이게 사람이라는 게 역치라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쏘다보면 빵빵빵 쏘다가 마루이가스면 좋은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아, 그래도 여름이지만 그래도 조금만 섞어볼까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세게 점점 세게 점점 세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다 그린가스만 써도 이제 만족이 안 되고 레드가스 넣고 쏘고 막 이러다가 나중에 파손되면 아, 거봐 마루이 거 약하잖아. 예, <laughs> 이런 결론으로 끝납니다. <laughs> 근데 재밌는 건 전 이런 분들 욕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 사실 저도 아주 오래전, 제가 20년 넘게 게임을 떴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아주 오래전에는 그런 식으로 행동했습니다. 저도. 그런데 이제 지금은 안 그러죠. 왜냐면 그게 파손된다는 거 알고요. 그거로 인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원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마리가스만 썼을 때는 이런 현상은 잘 안 나타납니다. 상대적으로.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여름철에 압력이 세거나 이제 기온이 높아지면 나타날 수 있겠지만 정상적으로 마리가스만을 사용했을 때는 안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UP가스만 써도 UP가스도 마리가스에 비해서 오일량이 적다 보니까 좀 더 강한 그 반동을 낼 수 있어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리가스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수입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하고 상관없는 거고요. 예, 제가 수리를 하다 보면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항상 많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문제는 제가 지금 사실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제가 트리거 해피 쪽에 접촉을 해서 얘기를 사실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스틸로 제작을 하자는 의사를 좀 물어봤고요. 의사타진을 해봤는데 일단은 트리거 해피 쪽에서는 제조를 안 하는 걸로 얘기를 했고요. 다른 데 쪽에 제조사를 좀 계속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도 사실 대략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제조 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스틸로 만들면 이게 형상도 복잡하고요. 사실 제조사 얘기로는 형상도 복잡하고 만들었을 때 단가가 지금 예전에 콜트 거 같은 경우도 거의 7, 8만 원 이상, 그러니까 8만 원 이상 정도 했던 것 같아요. px4도 거의 7만 8천 원, 8만 원 했던 것 같고요. 이게 PX4에서도 이런 증상이 나타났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마루이 PX4에서도 그린가스 많이 쓰면 여기가 부러져 버리거든요. 특히 이제 노멀로 쓸 때보다는 아무래도 메탈을 장착했을 때 메탈이 조금이라도 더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더 빨리 나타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마루이 px4 같은 경우는 메탈을 장착하면 그 메탈이 지금 이 USP 메탈보다는 훨씬 더 무거운 메탈이에요. 그래서 걔 같은 경우에 특히 더 그런 증상이 빨리 나타났었어요. 그 PX4는 특성상 이렇게 두꺼워지니까 순정보다 메탈이 더 무겁습니다. 같은 트리거 해피 제품이라고 할지라도 얘는 좀 상대적으로 가볍고요.
하여튼 PX4에서도 이게 절단돼서 PX4에서도 트리거 해피에서 사실은 이 스토퍼를 만들었었거든요. 스틸 스토퍼를. 제 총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없으신 분들은 꽤 애를 먹으셨을 겁니다. 그때도 단가가 되게 비쌌어요. 그래서 현재도 지금 타산 계산을 해서 견적을 좀 이제 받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단가 되게 비쌀 겁니다. 근데 이걸 교체 안 하면 사실 스틸 슬라이드를 썼을 때는 더 빨리 나타날 문제의 가능성이 있고, 예, 아무래도 좀 더 압력을 좀 더 높게 써야 되니까요. 알루미늄 슬라이드에서도 사실 교체를 좀 해야 되는 필수적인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현재로서는 이 단가 문제 때문에 어떻게 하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적극적으로 안 되면 저희 brand name을 걸고, 그러니까 스와트모형의 brand name을 걸고 한번 해볼까 생각하는데, 이게 간단하게 뭐 1, 200만 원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제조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단가가 거의 돈 1,000만 원대를 <laughs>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게 쉽진 않습니다. 한 개 부속 때문에 돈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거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다는 거. 이게 또 국내보다는 수출을 해야지만 그게 물건이 빠질 텐데, 예, 지금 단품 가지고 저희가 수출을 진행하기는 좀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으로서는 최대한 이 부분이 부러지거나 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거 핀다고 그냥 망치를 치시면 여기 무조건 절단됩니다. 휘어졌는데 야, 이거 스와트모형 사장이 얘기했는데 이게 휘어지더라. 대표가 얘기했는데 휘어지더라. 그럼 내가 피면 되지. 그래서 그냥 손으로 피시면 여기 부러져 버립니다. 절대 안 되고요. 얘는 뭔가를 대고 좀 펴주셔야 돼요. 뭔가를 대서 펴주시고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 부러지지 않도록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망치 같은 거 탕탕탕 쳐서 잘 펴주시면 되고, 여기가 상대적으로 얇기 때문에 쉽게 잘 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휘어졌다면 압력이 높다고 생각하시고요. 압력을 좀 더 낮춰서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오늘만 해도 20도로 넘어간다고 하거든요. 낮 기온이 점점 봄에서 이제 여름으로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marui 노멀가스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가능하면 UP가스도 사용은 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다른 총은 몰라도 이 총은 압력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분명히 얘가 휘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스토퍼 휘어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스토퍼가 휘어지거나 부러지는 이런 증상은 marui USP에서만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marui PX4라든가 marui 콜트에서도 나타났던 증상이고, 원칙적으로 말하면, 엄밀히 말하면 마루이가스만을 사용했을 때는 그 증상은 거의 안 나타납니다. 그린가스를 섞어 쓰거나 아니면 기온이 많이 높아져서 마루이가스만을 사용하지만 기온이 많이 높아져서 압력이 많이 과도하게 올라갔을 때 나타날 수 있는데, 특히 USP full size 같은 경우는 PX4나 콜트 뭐 이런 marui 여타 권총에 비해서 압력이 상대적으로 높아요. 기화력이 높기 때문에 더 빨리 나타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항상 압력을 상대적으로 낮춰서 쓰시기를 바랍니다. 예, 미리 경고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스토퍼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스토퍼 휘어짐이나 깨짐에 대해서. 하여튼 최대한 저희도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예, 단가 문제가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비용 문제가. 하여튼 예방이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만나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세 가지 다 해주시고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10,000명 넘어가네요. 네, 10,000명 넘어가는 순간에 다른 그 콘텐츠를, 아니, 그러니까 다른 콘텐츠가 아니라 좀 잡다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열심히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